전단 빼뜨기가 끝난 상태고요. 기둥코 하나 하시고 짧은뜨기 한 개, 다음이 사슬코 4개를 먼저 뜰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 뜨시고 두 길 긴뜨기 할 거라서요. 두 길 긴뜨기 첫 코 자리에, 첫 코 짧은뜨기 했던 자리에 바늘 넣으셔서 실을 끌고 오시고요. 두 가닥씩 한번, 두 번만 떠주시고 다시 두 길 긴뜨기 하기 위해서 바늘대에 실 두 번 감으시고 밑에 단에 세 번째 한길긴뜨기 한 그 코에 바늘을 넣으시고 실을 갖고 오신 후에 두 가닥, 두 가닥, 남은 세 가닥은 한 번에 떠서 두 길 긴뜨기 모아뜨기를 이렇게 떠줄 거예요. 다시 사슬 4코 하시고 짧은뜨기 위치는 두 길 긴뜨기 중에서 두 번째 했던 그 같은 자리에 넣으셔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계속 같은 순서대로 해주시면 되고요. 다시 한번 사슬 4코 하시고 두 길 긴뜨기 하기 위해서 바늘대에 실 두 번 감아주시고요. 짧은뜨기 했던 같은 코에다가 두 길 긴뜨기 두 가닥씩 두 번 먼저 빼주고요. 다시 바늘대에 두 번 감아서 밑에서 한길긴뜨기 세 번째 코에 바늘 넣으셔서 두 가닥, 두 가닥, 남은 세 가닥은 한 번에 떠주세요. 그리고 사슬 4코 뜨신 후에 짧은뜨기는 두 번째 한길, 두 번째 두 길 긴뜨기 했던 그 같은 코에 넣으셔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단 끝까지 왔고요. 마지막 자리 알려드릴게요. 두 길 긴뜨기, 짧은뜨기 했던 같은 코에 한 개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 두 바퀴 바늘대에 감으시고요. 두 번째 자리가 첫 코 했던 첫 코 짧은뜨기에 해주시면 돼요. 두 길 긴뜨기, 모아뜨기 해주시고 사슬 4개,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빼뜨기 해주시고요. 다음 단은 사슬 7코로 시작해요. 그래서 사슬코 7코 떠주시고 두 길 긴뜨기 한 개만 먼저 해줄 거예요. 한 개만 어디에 해주시냐면 밑단에 두 길 긴뜨기 모아 떴던 자리 위로 살짝 올라와 있는 부분이거든요. 거기다가 그냥 두 길 긴뜨기 두 가닥씩 세 번 빼주세요. 그리고 사슬 4개 하신 다음에 두 길 긴뜨기 했던 같은 코 자리에 짧은뜨기, 그리고 다시 사슬 4개로 시작하죠. 사슬 4코, 두 길 긴뜨기, 방금 짧은뜨기 했던 같은 코에다 하시고 다음 자리는 다시 위로 올라와 있어요. 두 길 긴뜨기 모아 떴던 코 머리거든요. 올라와 있는 부분에 코에 넣으셔서 두 가닥, 두 가닥, 남은 세 가닥은 한 번에 빼주시면, 그리고 다시 사슬 4코, 이 패턴으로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짧은뜨기는 두 길 긴뜨기 했던 같은 코에 사슬 4코 하시고 다시 두 길 긴뜨기는 짧은뜨기 했던 같은 코에, 같은 코 자리에 두 길 긴뜨기 하시고 다시 두 길 긴뜨기 모아뜬 밑에 단에다 다시 두 길 긴뜨기, 세 가닥은 한 번에 사슬 4코 하시면서 반복하시면 돼요. 짧은뜨기는 두 길 긴뜨기 떴던 기둥이 나온 곳에 같은 코에 뜨시면 꽃 모양 같이 나오거든요. 무늬가 밑에 단에서 보시면 꽃 모양처럼 나오고요. 그 옆은 마름모 모양으로 무늬가 떠집니다.